자, 어, 이번 시간에는 생애 주기별 금융 목표에 대해서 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각 개인은 어, 우리가 생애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고 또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금융 목표를 설정하게 될 수가 있죠. 그리고 금융 목표와 우선순위는 금융 의사결정을 위한 기준이 될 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아가서 금융의 계획과 그리고 실행과 성과를 측정하기 위한 기초의 토대가 될 수가 있죠. 따라서 금융의사 결정이 올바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금융 목표가 제대로 설정되어야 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금융 목표는 현실적이고 그리고 구체적이고 또 시점별로 측정 가능하게 기술되어야 되겠죠. 자, 통상 개인은 우리가 연령별로 금융의 필요와 금융 요구가 달라지는데, 나이에 따라서 소득과 지출 규모도 달라지고 또 소득과 지출 간의 괴리도 달라진다는 거죠. 그에 따른 저축과 투자의 규모도 달라지고 또 자산 배분과 투자 전략도 달라지므로 금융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생애 주기별 주요 사건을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융감독원은 이천십이 년 이월에 체계적인 금융교육을 뒷받침하기 위해 한국의 금융현실에 적합한 한국형 생애 주기별 금융교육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생애 주기별 단계와 각 단계별로 발생하는 주요 사건과 그에 따른 일반적으로 성취하고자 하는 금융 목표는 아래의 표와 같죠. 자, 이 표에 보면 우리가 어, 미혼기에는 경제적 독립과 그리고 어, 결혼 준비, 준비가 금융 목표이고, 또 대학 진학, 또 부모로부터의 독립, 또 취업을 준비해서 또 취업을 하게 되고, 또 자동차 필요하면 자동차 구입 등을 할 수 있는 주요 삶의 라이프 이벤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신혼기에는 새로운 경제생활에 적응을 하고 또 주택 자금 마련에 집중하게 되는데, 우리가 결혼을 하고 주택을 마련하는 것이 주요의 이벤트죠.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자녀 출산 및 양육기에는, 양육기에는, 어, 우리가, 어, 어, 새로운 가족원이 구성되면서, 생기면서 경제생활이 변하게 되고, 또 자녀 출산 자금을 준비하고 주택 자금은 지속적으로 마련해야 한다는 거죠. 자녀 출산 및 양육과 주택 마련이 주요 이슈가 되는데, 자녀 학령기에는 우리가, 어, 자녀의 교육이 주요 이슈로 사교육비가 점차적으로 많이 증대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자녀의 교육이 주요 이슈로 자녀 사교육비를 마련하고 대학 등록금을 준비하기 시작돼야 되고, 그리고 주택 확장을 위한 자금 마련도 필요할 수 있죠. 그죠? 평수를 작은 아파트에서 큰 아파트로 옮길 수 있는 이런 부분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녀의 성년기에는 자녀의 독립을 하기 위해서, 그죠? 또, 어, 돈을 모을 수가 있고, 또 결혼을 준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저 결혼협회에서, 어, 정한 바에 의하면 통상 남성들이 우리가 결혼 적령기는 삼십이 세에서 삼십사 세, 우리가 여성들은 삼십에서 삼십이 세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우리가 또 은퇴 준비가 시작되고 자녀의 대학 진학, 자녀 결혼, 또 우리가, 어, 조기 퇴직 등이 주요 라이프 이벤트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자녀 독립 및 은퇴기에는 은퇴 생활을 시작하면서 상속을 준비하게 되는데, 은퇴, 또 가족 구성원의 죽음, 그죠? 생로병사, 그죠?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런 죽음, 또 우리가, 어, 건강관리가 아주 대두될 수 있죠. 그죠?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고, 또 건강관리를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되고 하는 생애 마지막 주요 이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의 도표별로 보면 생애 주기별 재무 목표입니다. 그죠? 금액을 보면 한창 우리가 도입, 성장, 성숙, 쇠퇴 사이클에 있듯이, 그죠? 삼십에서 성장기 삼십에서 오십 세까지 돈의 지출 곡선과 수입이 아주 가파르게 상승되어 있죠. 사십 대, 그죠? 그래 오십 대 중반 이후로 임금 피크가 시작되면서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우리가 수입과, 그죠? 수입이 낮아지면서, 그죠? 우리가 지출도, 그죠? 서서히 낮아질 수 있는데, 수익은 급격하게 떨어지지만은 지출은 그죠? 어느 정도의 비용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이에 따른 투자 전략, 그죠? 나이에 따른 투자 전략에 이십 대는 우리가 종잣돈 모으기에 바쁘다는 거죠. 그죠? 종잣돈 모으기에 바쁘고, 또, 어, 우리가 결혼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내 집 마련 자금을 준비하고 공격적인 투자 전략을 한다. 그죠? 이때의 투자 목표는 우리가 적립식 펀드, 그죠? 하이일드 펀드, 장기주택 마련 펀드, 개인연금 주식 펀드가 있고, 자, 어, 삼십 대는 우리가 가정을 꾸리는데 내 집 마련을 준비하고 자녀 학자금 마련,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필요한 자금 구분, 투자 전략이 있죠. 그죠? 어, 펀드에 적립식 펀드, 해외 펀드가 있다. 자, 그리고 투자 목표 사십 대, 오십 대에는 우리가 재산을 증식하면서 노후를 준비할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자녀의 학자금을 준비해야 되고 자녀의 결혼자금 마련 준비, 은행 금리를 여기저기 보면서, 그죠? 은행 금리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리서치하고, 이때 펀드 상품은 혼합형 펀드, 전환형 펀드, 해외 펀드, 부동산, 선박 등 대체 펀드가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육십 대 이후 우리가 통상 우리가 뭐 실버 세대, 그런지 요즘 우리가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어, 나이의 이, 어, 결혼, 저, 저, 우리가 은퇴, 퇴직 나이를 육십오 세 정도로, 어, 우리가 포커스에 맞춰서 하고 있는데, 아마 실제적인 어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어, 고용노동 인구가 계속해서 점차적으로 급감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비추어볼 때 아마 우리나라도 은퇴가 앞으로 기업체 같은 경우에도 육십오 세까지가 어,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육십 대 이후의 펀드 상품은 국고국채 펀드, 어, 이엘에스, 주가연계증권 등 원금 보전형 펀드가 필요하고 절대 수익 추구형 펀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행복한 노후 설계를 위한 팔 계명에 우리가 은퇴 전 삼십 년간 은퇴 후 삼십 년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노후 예상 생활비 중 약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는 의료비로 책정할 수 있어야 되고, 자, 그리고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투자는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주택 수요가 급감되기 때문에 부동산에 올인하지 말고, 그죠? 그리고 자녀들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가, 그죠? 우리가 노후를 대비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 평생 즐길 수 있는, 어, 소일거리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죠? 일거리를 찾아서, 그죠? 어, 또 자기에 맞는 그런 소일거리를 찾아가면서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노후 필요 자금을 현실적으로 계산을 하면서 전문가와 상의해서 투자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재테크, 그죠? 어, 통장을 어떻게, 그죠? 예금을 어떻게 하고, 그죠? 그래서 이런 재테크의 실제적인 방법에 예금 통장을 우리가 쪼개기 나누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돈의 목적과 사용기간, 이 사용기간은 저축기간에 따라서 예금통장을 달리 관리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금통장을 나누는 것은 재테크에 대한 접근 방법을 근본적으로 달리 한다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어, 통장을 나누지 않고 어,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하듯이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하는 방식에서 통장을 목적별로 나누어서 먼저 저축을 하고 남은 돈만을 쓰는 방식으로 발상의 전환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재테크의 성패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사항인데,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돈을 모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죠? 절대 돈을 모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통장을 어, 목적별로 우리가 나누면 어, 많은 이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통장을 전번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크게 어, 몇 가지 나눌 수가 있죠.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 가지로. 그래서 먼저 수시 입출식 통장과 그리고 저축식 통장, 그리고 어, 투자용 통장, 그죠? 어, 그리고 비상금 통장이 있죠. 그죠? 그래서 월급이나 정기적, 부정기적으로 발생하는 현금 유입은 일단 어, 수시 입출식 통장에 모이게 에, 되고, 또 이 통장에 모인 현금 중 일부는 우리가 생활을 하기 위하여 지출되고, 또 일부는 비상금 통장, 또 일부는 저축 투자용 통장, 그죠? 저축 투자용 통장은 계좌 통장이죠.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금을 우리가 수시 입출식 통장에 오래 머무르게 하면은 이자에서 손해를 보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목적별로 분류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축 투자용 통장으로 옮겨져 투자에 쓰인 돈은 우리가 통상 투자 기간이 끝나면 다시 수시 입출식 통장으로 돌아와서 다음의 투자를 기다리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통상 수시 입출식 통장과 저축 투자용 통장 중에 정기예금과 적금에 대한 것인데, 저축 투자용 통장의 경우에는 우리가 펀드나 보험, 주식 등 투자 대상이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설명할 것이고, 또 우리가 전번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씨엠에이 통장으로 운영하되 매월 사용하는 생활비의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를 예금해 놓은 것을 어, 여러분들이 권장을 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평균적으로 한 달에 우리가 어, 오십만 원 정도 사용하면 백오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비상금 통장에 어, 예금해 놓고 비상상황에 대비하는 것이죠. 물론 뭐 비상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바로 인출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인출에 아무런 제약이 없는 수시 입출식 통장에 예금을 해 놓아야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금리도 낮지 않아야 하는데 씨엠에이 통장이 어, 이러한 요구에 적합한 대표적인 금융상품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저 화폐, 우리가 어, 이런 어, 화폐의 기능은 어, 통상적으로 우리가 교환, 첫 번째, 두 번째 보관, 어, 지불, 이런 교환, 화폐, 지불의 기능이 있고, 우리가 화폐의 발전 순서는 처음에 우리가 상품화폐, 그죠? 우리가 상품 물물교환이 있었죠. 그죠? 이 물물교환이 금속화폐, 그죠? 우리가 어, 상평통보라든지 이런 우리가 고려시대 때, 조선시대 때 금속화폐로 바뀌면서 또 지폐로 바뀌고, 또 지폐에서 우리가 어, 신용으로, 그죠? 우리 할 수 있는 신용화폐로 바뀌면서 지금은 또 요즘 우리 전자화폐, 전자화폐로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우리 이 통화는 유통화폐의 준말로 국가에 의하여 금액이 표시된 지불수단으로 어, 강제 통용력이 인정금액으로 표시되지 않았거나 강제 통용력이 인정되지 않는 것은 통화로 보기 어렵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통화의 대용 정권은 우리가 언제든 현금과 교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기압수표가 있고, 또 뭐가 있죠? 송금수표, 또 우편 환증서, 또 공사채의 만기 이자표, 그리고 관청의 지급통지서, 그리고 배당금 지급통지서, 만기가 도래한 약속 어음과 환어음 등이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수표는 발행인이 수취인에게 소정의 금액을 지급할 것을 약정한 증권을 우리가 수표죠. 그죠? 자, 수표의 기재 요건에는 국어로 수표임을 표시하는 글자, 또 조건 없이 일정한 금액을 지급할 것을 위탁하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지급인의 명칭, 지급지, 발행인과 발행지, 발행인의 기명, 날인 또는 서명이 있어야 되죠. 그죠? 자, 자기압 수표는 우리가 저 자기가 발행한 자기의 지시수표고, 당자 수표는 당자 계좌 개설 후에 당자 예금을 개설한 자가 발행인이 되고 은행이 지급인이 되는 수표죠. 그죠? 그래서 이 당자 수표는 제시 기일에 금액이 지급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바로 부정수표 단속법에 의해 형사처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당자 수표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도 사업을 하면서 당자 수표를 개설하면서, 그죠? 우리가 뭐 백이십 일 당자 수표일도 있을 거고, 또 육 개월짜리, 심지어 긴 것은, 그죠? 뭐 육 개월짜리 어음도 있죠. 그죠? 당자 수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좌수표를 부도나면, 그죠? 뭐 일정한 지급기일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이 오월 삼십일인데 어, 십이월 말까지, 그죠? 수표를 십억을, 어, 당좌 수표를 어, 발행했으면 이 십일월 삼십일에 십억을 통장에 입금을 시켜놔야 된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당좌 수표가 부도나면 어, 바로 형사 입건될 수 있는 그런 음, 부정수표 단속법에 형사처벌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다. 자, 가계수표는 일반 뭐 개인적인 사업을 아니하더라도 일반 개인적인 어, 수표죠, 그죠? 그래서 영세 자영업자가 은행에 가계종합예금 계좌를 개설하여 발행하는 수표를 우리가 가계수표, 그죠? 뭐 십만 원도 있고 오십만 원도 있고 한도 설정을, 그죠? 뭐 통상 뭐 오천만 원 정도를 한도를 걸어놓죠, 그죠? 자, 그리고 어음은 약정해 놓은 금액을 미래의 특정한 날짜에 무조건 지급해야 하는 유가증권이죠, 그죠? 그래서 주로 외상거래 시에 현금을 대신하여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어음은, 그죠? 당좌어음, 약속어음, 그죠? 가계수표도 일종의 약속어음이다, 그죠? 자, 어음의 기재조건은 국어로 어음임을 표시하는 글자 조건 없이 일정한 금액을 지급할 것을 위탁하는 뜻인데, 지급인의 명칭, 만기, 그리고 지급지, 지급받을 자 또는 어, 지급받을 자를 지시할 자의 명칭, 발행인과 발행지, 발행인의 기명날인 또는 서명, 그죠? 그래서 환어음은 지급인의 명칭을 부과해서 작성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어, 백지어음. 백지어음은 어, 일반적인 어음의 형식적 요건인 만기나 발행일자를 기재하지 않는 어음으로 어음법상 효력이 있습니다. 백지어음은, 그죠? 자, 융통어음은 상품 거래가 바탕이 아닌 어음 발행인이 일시적으로 자금을 빌리기 위해 사용하는 어음이다. 융통어음. 기성어음은 발행인과 수취인 상호 간에 금융을 받기 위해 금액 만기일을 동일하게 어음을 작성하여 교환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리고 기성어음은 사회질서 위반 사항에 해당하여 무효이다. 자, 전자어음은 이천오 년 전자어음의 발행 및 유통에 관한 법률에 따라 신설해서 발행인이나 수취인의 요건을 전자 형태로 나타낸 어음이다 할 수가 있죠. 그죠? 약속어음은 발행인이 수취인에게 직접 지급금액을 지급한다는 어음. 환어음은 어음을 발행한 자가 수취인에게 직접 지급액을 주지 않고 제삼자를 통해 주는 어음을 말한다. 그죠? 환어음은 주로 국제거래에서 사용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통화, 어, 우리가 이 본원 통화, 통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우리가 통화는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이 지폐와 동전 등 화폐 발행의 독점적 권한을 통해 공급한 통화를 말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은행이 예금은행에 대해서 대출을 하거나 외환을 매입하거나 또 정부가 중앙은행에 보유하고 있는 정부 예금을 인출할 경우에 본원 통화가 공급되고 있죠. 자, 어, 그리고 통화정책은 먼저 공개시장 조작인데요. 중앙은행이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한 공적인 목적으로 채권을 매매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총액 한도 대출은 중앙은행이 은행기관의 중소기업 자금을 빌려주는 제도인데 금리가 아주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할인율 조정은 중앙은행이 금융기관에 빌려주는 자금의 금리를 조정하여 통화량을 조절하고, 그리고 지급준비율 조정은 금융기관이 고객의 예금을 차질 없이 지급할 수 있도록 조성해 놓아야 하는 일정 비율이다. 자, 금융통화위원회는 우리 한국은행의 통화정책에 따라 주요 사항을 심의, 의결하는 정책기구이죠. 그래서 금융통화위원회는 총 칠 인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 금융통화위원회는 미국의 연방준비이사회 제도를 본떠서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통화제도는 우리나라는 어, 이 첫 번째 금본위 제도인데요. 정부에서 비축한 금에 따라 통화량을 결정하는 것을 뜻한다. 금으로 화폐의 가치를 나타내는 것을 말하죠. 그죠? 금본위 제도. 자, 관리통화제도는 통화관리기관에 의해서 통화량을 조정하는 제도이다. 금환본위 제도에는 금본위제를 시행하는 다른 국가의 통화를 보유하여 자국 통화의 안정을 도모하려는 제도이고, 금핵본위 제도는 국내에서는 은행권이나 지폐처럼 경제적이고 유통이 편리한 화폐를 유통시키고 금은 중앙에 집중 보유하는 제도를 우리가 금핵본위 제도이다. 그렇죠? 자, 어, 예금자 보호제도, 그죠? 어, 우리가 전번 일 강 때 예금자 보호제도를 말씀드렸는데, 이 예금자 보호제도는 금융회사가 어, 예금을 지급하지 못하면 어, 전체 금융회사에 대한 어, 불신과 또 경제 위기로까지 어, 연결되어서 만약 금융회사가 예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되면 어, 예금자들이 돈을 찾기 위해 앞다퉈 금융회사로 우리가 달려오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겠죠. 이를 어, 뱅크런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금융회사는 대출 자금을 회수해서 예금자들에게 돌려줘야 한다는 거죠. 이런 대출자에게 어려움을 안겨주고 또 급기야는 경제위기로 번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정부가, 어, 이 정부는 예금보험공사를 뜻하죠. 정부가 금융회사 대신 예금을 지급하는 예금자 보호제도. 그래서 정부는 여러 가지 안전장치들을 마련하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예금자 보호법이죠. 예금자 보호법은 금융회사가 고객이 맡긴 돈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은 예금보험공사, 아, 우리가 일명 예보라죠. 그죠? 이 예보가 일정한 범위 내에서 원금과 이자를 지급해 주는 제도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이에 필요한 재원은 금융회사로부터 받은 예금보험료로 조달해서 예금보험에 가입한 금융회사가 예금 지급 정지명령, 그리고 영업인허가의 취소, 해산 또는 파산 등으로 고객의 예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되는 경우에 예보가 해당 금융회사를 대신하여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 원리금을 지급한다는 거죠. 자, 그럼 예금자 보호법상에 보호되는 상품 리스트에는 어떤 것이 나누면, 우리가 요구불 예금은 통상 우리가 보통예금, 그리고 저축예금, 기업자유예금, 당좌예금, 별단예금 등이 우리가 요구불 예금이고, 저축성 예금은 우리가 거치성 예금이죠. 그죠? 저축성 예금은 우리 정기예금, 그리고 저축예금, 주택청약예금, 표지예금 등이 있고, 적립성 예금은 정기적금, 그리고 주택청약부금, 상호부금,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실질적으로 뭐 우리가 뭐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개인 기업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금전신탁, 원금이 보존되는 어, 금전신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당좌예금인데요. 자, 당좌예금은 주로 기업체들이 이용하며 자금의 보관이나 자금 위탁 용도로 사용되는데, 이 당좌예금은 수표나 어음의 형태로 인출 가능하고, 당좌예금의 실적, 어, 실적과 신용평가를 통하여 기업들은 어, 기업은행으로부터 어음북이나 어, 수표북을 교부받을 수 있고, 또 이를 활용하여 협력업체들에게 대금 지급을 주로 했죠. 하지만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이러한 어음의 원청업체의 과도한 사용은 협력업체들의 자금 부담을 가중시키고, 또 원청업체의 부도로 인한 협력업체의 연쇄부도 리스크로 인하여 최근에는 기업 간의 대금 지급의 어음보다는 외상 판매 담보대출을 활용할 수가 있죠. 하지만 최근 외상 판매 담보대출의 소구권 문제로 협력업체들의 연쇄부도의 리스크가 전혀 줄어들지 않았다는 여론이 일고 있고, 이에 대한 해결책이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별단예금은 우리가 은행 업무를 처리하는 과정에 발생하는 다른 계정으로부터 처리하기 곤란한 예금이다. 자, 그래서 이 별단예금은 특정 자금을 일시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계정인데 거래 약관이 없으며 정서를 반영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은행의 텔러가 그날 예금을 마감하고 또 시재금이 십만 원 남는다면 우선 그 원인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이게 시재금이 십만 원 남는 원인을 찾았지만은 그날 바로 계정 처리하기 어려운 상황일 때는 일시적으로 십만 원을 별단 예금 계정으로 예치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추후에 별단 예금을 해지하고 정확한 계정 처리를 하는 것인데, 만약 십만 원이 남는 원인이 아무리 찾아도 나오지 않는다면 그 십만 원은 원화 가수금 계정으로 처리한다는 거죠. 자, 어, 잠시 어, 쉬었다 어, 상강하겠습니다.